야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이네요?
와, 연예인 임나은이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는 치지직에서 첫 마캠 방송을 하게 된 임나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화질이 좋다고 해서 너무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등장.
아유, 17,500비트나, 아니, 비트? 아이고, 제가 전생에 기억을 잊지 못하고.
집에 TV 연결해서 보고 있습니다. 헤헤.
제발 멈춰다오. 화질 테스트를 잠깐 해보자면, 잘 보이시나요? <laughs> 나 어떡해. 잠깐만. 진정 좀 하고 올게. 아니, 너무 어떡해.
문 열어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니, 갑자기 화질이 좋다고 하니까 막 긴장되네?
1080 마캠 들어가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모공이 다 보인다고? 아니, 거짓말하지 마. 화질 많이 좋나요, 근데?
괜춘 다크서클은 안 보임.
다행이다. 잠 잘 못 잤는데. <laughs> 화질이 너무 좋아서 걱정되는 건 여러분, 머릿결 안 좋은 게 좀 잘 보일까봐. 확대 기능 진짜 고트라고? 아니, 잠깐만. <laughs> 확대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와, 또 도망갔다.
짠! 반갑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아니, 갑자기 1, 2년, 어구. 1, 2년 만에 화질이 좋아졌다고 그러니까 막 긴장이 되고.
뒤에 페로로쉐도 보임.
어? 왜 그런 걸 보는 거지? 내가 별론가? 왜 저를 안 보시고 여러분 왜? 이 옷이 너무 숭해서. 원래 님들 이 망토는 세트가 아니에요. 이 망토는 세트가 아닌데 옷이 너무 숭해서 이 망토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망토를 하고 왔습니다.
망토천에.
내 망토를 왜 쳐내? 내 망토를 왜 쳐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와, 섹시하다.
내가 섹시하다는 소리를 들어보다니, 어머.
아무리 그래도 섹시는 빠져.
뭐? 망토 안 벗어야겠다, 그러면. <laughs> 망토를 쳐야지 못하는 이유가 제가 먼저 좀 보고 올게요. 안 돼, 안 돼. 너무 숭해. 안 돼, 안 돼.
머리카락으로 가려도 너무 <laughs> 너무 숭해서 안 돼요. 안 됩니다. 망토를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애기야, 망토 물고 도망가.
뭔 소리야. 애기 삼촌들. 산타 옷 입었어요. 인사해 애기. 산타 옷. 아유, 다 내려왔죠. 저희 강아지 귀엽죠? 아 귀여워. 애기가 더워가지고. 벗어, 벗어, 벗어. 개운해 이제? 알았어, 알았어. 개운하시다, 개운하시다. 근데 나 더운데? 기다려봐. 에어컨. <laughs> 에어컨 말고 망토 이러고 있네. <laughs> 걔 무슨 소리니? 에어컨 트니까 시원한데요, 님들? 오, good, good. 네. 짠. 네, 망토를 벗어도 딱히 달라진 게 없습니다. 머리카락으로 가릴 거기 때문에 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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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
조금만 확대해줘요.
확대해달라고 내가? 아, 일부러 오늘 님들이 치지직에서는 확대할 수 있다 해가지고 일부러 캠 좀 줄였거든요? 좀 줄였는데 조금만 더? 아, 너무 큰데? 잠깐만. 진짜 짱 크지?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도 근데 진짜 많이 키운 거야. 진짜 이 정도로.
제가 급해서 그런데 머리카락 지금 떼면 안 되나요?
뭔 소리야? <laughs> 좀 더 키워달라고? 잠깐만, 이거 좀 더 키우는 거면 아니 풀 화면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근데 풀 화면으로 저 근데 풀 화면으로 해본 적 처음이에요. 장비는 갈아달라고? 넹. 저 장비 아닌데. 저 장비 아닌 거. <laughs> 이렇게 됐나요? 어? 이거 털 날린다. 이거 여기서 털 빠져요. 아니 오늘 옷 입는다. 아 근데 야 풀 캠 너무 부담스럽다 야. 아니 막 아니 풀 캠 너무 부담스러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아까 갈아입을 때 이거 산타걸 옷에서 털이 너무 많이 날리는 거야. 이거 특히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요요요요. 고양이 귀. 얘 세트예요. 가까이 보여줄까? 응. 아, 이렇게 하면 렌즈 모양까지 보이겠다. 1080이라. V.
누나, 나 죽었어.
살아나. 슉슉슉. 아, 근데 오늘 좀 아쉽지 않아요? 왜냐면 뭔가 산타걸 의상이어가지고 샀긴 했는데 막상 받아서 입어보니까 산타걸 느낌보다는 그냥 좀 아쉬울 것 같아서.
머리카락 치우면 안 아쉽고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머리카락 치우면 너무 너무 숭해요. 안 돼. <laughs> 살색이 너무 많이 보여서 안 됩니다. 금지.
와이프 출장 가서 심심했는데 이젠 행복하다.
와이프님 여기에요. <laughs> 여기에요, 여기에요.
이래서 반묶음이 최고라니까요.
반묶음으로도 가를 수는 있긴 해. 포니테일이 최고라고? 너네 그 말 하면 내가 포니테일 할 줄 알고 와. 기다려봐. 내가 다시 한번 먼저 보고 올게. 아니, 어깨 넘긴 것만 보고 온 거예요. 어깨 넘긴 거. 머리카락 앞으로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프로 등급도 베타 동안 동출 가능하다네요.
어? 진짜요?
공지 알려주신 분 죄송하지만 진실의 방으로.
아니, 아니라. 지금 동출해도 님들 괜찮으려나? 네, 그럼 기다려봐. 호다닥 저쪽도 키고 와볼게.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럼 다시. 자, 첫 방송인 거야. 님들 연기해, 연기해. 봐봐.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laughs> 산타걸 마캠을 키게 된 임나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갑자기 동시송출이 열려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자, 다들 처음 보는 것처럼 반겨주셔야 해요. 짠! 반갑습니다. 치지직에서 하는지 모르고 트위치에서 기다리고 있었대. 아니, 내가 미안해. 한 시간 만에 왔어. 너무 미안해. 어떡해. 아니, 공지를 안 보셨나봐. 트위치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 자, 그래서 이렇게 왔잖아. 한잔해. 아니, 근데 그거 알아, 님들? 동시송출 키자마자 트위치 사람들 따라라라 왔다가 치지직에서 동출 중이라고 얘기하니까 갑자기 치지직으로 따라라라 하고 <laughs> 너네도 1080 보고 싶었구나. 야, 기다려봐. 근데 나 너무 추워져가지고 에어컨 다시 꺼야겠다. 북극곰 지켜. 알았어, 알았어. 캠 켜겠습니다. 자. 아니, 채팅창에서 <laughs> 캠 꺼지면 숨이 멎는 사람들이 있어. 내가 캠 끄면은 갑자기 막 혹, 흡, 윽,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 <laughs> 치즈 확대가 미쳤다고요? 확대하지 말라고 내가 캠 사이즈를 키웠는데 확대를 한단 말이야? 확대하지 마시죠. 근데 어느 정도까지 보여요? 막 님들 속눈썹 별까지 보이나요? 막? 이렇게 하면은? 아, 진짜? 어. 렌즈 모양까지 보인다고? 어. 확실히 부끄러운걸? <laughs>
가만히 계시면 속눈썹 몇 개인지 셀 수 있을 듯.
움직여야지 그럼. <laughs>
제발 매일 캠 켜줘.
싫어. 나은님 겨드랑이 보여주세요. 아, 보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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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유감인 거지 그러면. 아까부터 막 포니테일을 해달라고 하시는데 기다려봐. 아니야, 포니테일 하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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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 그 숨 참지 마라, 숨 참지 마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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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포니테일이 가능한가 지금 보고 왔거든요? 근데 <laughs> 이렇게 가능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디로 찾아가면 되나요?
오지마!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반대손으로 포니테일 해줘. 여기로. 이 녀석 뭐가 보고 싶은 걸까? 포니테일이 보고 싶은 걸까? 아니면 뭘까?
그래서 포니테일은 언제 해줘?
짠! 보이죠? 포니테일? 됐죠? 한 번 더 해줬죠? 됐죠?
나은님 저 내일 입대해요.
닉네임이 이거 보려고 치지직 깔았다야. <laughs> 충성! 치지직 역캠 중에 한 명이냐고요, 저요? 아니요, 저는 평소에는 이런 친구로 방송을 하고 있고요. <laughs> 자용.
잼나은 치워.
응, 알았다. <laughs> 이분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고요? 맞춰보세요. 저 몇 살 같아요? 말 잘해. <laughs> 말 잘해. 저 몇 살 같아요? 말 잘하랬는데? 이거 캠에 손가락 올라가, 이거. 야, 17살은 뭔 소리야. 4살, 1살, 너는 그냥. 왠지 이번 산타걸 느낌이 재작년 느낌이라고? 나 재작년에 뭐 있지? 아! 처음으로 조명 켜고 산타걸 한 날! 그때 제가 조명 켜고 캠방송 처음 해봤거든요. 그 전까지는 제가 님들 방에 있는 불 다 끄고 컴퓨터로 나오는 불빛으로만 캠방했다는 거 아시나요? 자, 그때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임나은 유튜브에 조회수 순위를 보면은 나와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어쩌고 저쩌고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laughs> 망강부, 망강부. 아, 힘들어. 휴. 아이, 숨 참지 말아봐. 아이, 숨 참지 말아봐. 어, 깜짝이야. 캠캠한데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놀랬어. 아니. 너 깜짝 놀란 거 아니야? 아니, 너무 화면이 커가지고 놀랐어.
아, 이게 야후가 안 되네.
야호요? 슥. 슥. <laughs> 겠냐고.
믿냐고, 아 크크.
겠냐고. 그럼 여러분, 마캠 방송은 슬슬 정리하도록 할까요? 가기 전에 열심히 리액션하다 가겠습니다. 자, 평범한 임나은이 어머, 나 양반다리 하고 있는 거 보이네. 치마예요. 우리 강아지 데려올게. 아이고, 우리 애기 자고 있었다. 삼촌들이 애기 보고 싶다는데 가 놀러 갈까? 우리 애기가? 애기. 애기 혼자 자고 있었죠요? 응? 혼자 자고 있었죠, 우리 애기. 응? 혼자 자고 있었어, 우리 애기.
애기 어서 오구.
응. 귀여워. 사람들도 망토 했다고 보여줄까? 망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우리 애기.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의 산타걸 캠방송 이렇게 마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 산타걸 너무 고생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오늘 가던 보러 와주기 약속합시다, 여러분들. 약속. 약속하고 도장 찍고 자, 사인하세요. 사인했어요? 나도 할게. 자, 그럼 이제 복사. 복사했죠? 코팅. 잠깐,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